이천이십 년 추석 명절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 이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인을 치소서. 아멘. 예배를 위해 최우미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찬양드리옵나이다. 코로나로 인해서 삶이 어렵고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 위에 은총을 내려주셔서 올해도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들이나 산이나 오곡백화가 가득하고 또 넘치도록 채워주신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알곡과 열매를 맺는 이 가을에 저희들의 인생을 돌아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진리를 알면서도 저희들은 적게 심고 많이 거두기를 원했습니다. 게으름으로 가득한 이기적인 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순종하며 살기보다는 환경을 바라보며 세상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이러한 추한 모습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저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을 맞이하여 많은 사람이 고향을 찾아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고 사랑의 교제를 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태어난 고향을 찾아 떠난 성도들처럼 우리들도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피조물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저희의 고향이십니다. 우리들이 머물러 있어야 할 영원한 안식처가 되신 주님, 추석 명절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일 때에, 특히 주님을 믿지 않는 형제와 자리를 같이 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성도임을 명심하고 오직 주님을 나타내는 거룩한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 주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어려운 자리에서 오히려 주님을 나타내고 승리하며 돌아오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 이 시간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이 민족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이기심과 탐욕으로부터 건져 주시옵시며 서로 대적하고 싸우는 사탄의 유혹에서 구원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특별히 한국교회가 코로나를, 코로나 시대를 맞이했지만 오히려 온 세상에 빛이 되시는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시고 오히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짐으로 많은 열매를 맺듯 코로나에 지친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또한 살아있는 말씀을 전함으로 저들을 향한 우리의 수고로 그들의 영혼이 쉼을 얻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을 주셔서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성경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제 우리 행당중앙교회 신하철 담임 목사님께서 중추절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오곡백과가 무르익은 가을, 고유의 명절인 중추절을 맞았습니다. 이 중추절을 맞아 흩어졌던 온 식구, 일가 친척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좋은 날입니다. 이 중추절을 맞아 우리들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감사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며 인생을 조성하시고 섭리 주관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시편 백삼십육 편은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 주들 중에 뛰어난 주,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분은 바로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올려야 할 줄 압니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시니요 땅을 물 위에 펴시니며 큰 빛들을 지으시니일 뿐만 아니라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며 해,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실 뿐 아니라 해와 달과 별들, 일월 성신을, 일월 성신을 지으셔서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이분께 감사를 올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인도주 되시며 섭리주 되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출애굽의 사건을 말씀하고 광야의 여정을 우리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며 가나안 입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애굽을 떠나라, 광야를 지나라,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중추절을 맞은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 많은 세상을 상징해주고 있는 애굽을 하나님의 손잡고 떠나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인생 광야와 같은 광야 생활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들도 이 광야 세상을 지나는 동안 늘 하나님과 손잡고 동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천국을 상징해주고 있는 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추절을 맞아 우리들이 해야 할 일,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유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오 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 바로 우리들입니다. 먹을 것, 일용할 양식으로 필요한 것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이 중추절을 맞아 감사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로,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좋으신 부모님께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지혜왕 솔로몬은 자녀들에게 말씀합니다. 너를 낳은 어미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를 낳으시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시며 우리를 기르시고 돌보아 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모님이 살아 계시다고 한다면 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일입니까?
아직까지도 엄마, 아빠 부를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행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날인가 불현듯 찾아오는 부모의 죽음으로 인해 엄마, 아빠 부를 수 없는 날이 생각보다 빨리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부모님이 혹 돌아가셨다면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보내야 할 것입니다. 신체적으로 육체적으로는 돌아가셨지만 우리의 기억 속에, 우리의 추억 속에서는 부모님이 여전히 살아 계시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교훈, 들려주시던 이야기, 그 손길, 그 눈물, 그 따스함 하나하나 떠올리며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을 듣습니다. 자식에게 하는 것의 십분의 일만 하여도 효자, 효녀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중추절을 맞아 부모에게 감사하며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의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물질로 감사를 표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덧붙여서 함께한 사랑하는 형제자매, 일가 친척 서로 간에도 감사하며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핵가족 시대가 되었습니다. 일 인 가구, 혼자 사는 가구가 무려 삼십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런 핵가족 시대가 되어서 어찌 보면 사랑을 할 사람도 사랑을 받을 사람조차도 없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맞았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우리에게 형제와 자매, 일가 친척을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처럼, 야고보와 요한 형제처럼, 더 나아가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형제 자매처럼 서로 감사하며 보내는, 함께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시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의 말씀을 맺습니다. 이 축복되고 풍요로운 중추절, 오랜만에 우리 친척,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시간, 위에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살아계신 부모에게 감사를 드리고 형제자매 일가 친척 가운데 아름다운 감사의 계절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추절을 맞았습니다.
중추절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좋으신 부모님 그분들께도 감사드리며 형제자매 일가 친척들에게도 감사드리는, 서로 감사하며 위로하는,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모에게 감사하는 좋은 중추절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일 절 부르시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축도하고 축도로
이제 우리 신하철 담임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써 추석 감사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이 중추절을 맞아 함께 모인 모든 성도들, 가족들, 일가 친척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를 죽기까지 살아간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약속하신 축복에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가 몰아칠 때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우리의 가정은 생명으로 충만하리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을 희생하며 섬기는 것 주님 보이신 대로.
우리 함께 섬기며 주님 모습 닮아가리. 주님께까지 자라가리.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도 두렵지 않네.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